퇴사가 된 계기가 뭐예요?
퇴사를 한 계기는 사실 어 제가 그만두더라도 나중에 선생님이 하고 싶으면 다시 임용 보지 뭐라는 생각으로 관뒀습니다.
몇 살에 나오셨어요, 학교를?
올해 나온 거라서.
아, 올해 나왔어요? 아, 그, 아, 그 지금 십 년 하시고?
네, 이월까지 했습니다. 네.
아, 연금 자격 딱 취득하고 나오셨구나.
그렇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십 년 딱 채우면 일시금 받을지 아니면은 분할로 받을지 이제 선택할
맞아요. 오, 맞습니다.
잘, 잘하시네요.
수 있거든요. 알죠?
네, 그러게요.
예.
잘하시네요.
변호사가 모르는 건 잘 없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일시불로 받고 그러면 그렇게 해서 뭘 하고 싶었어요?
어. 음.
새로 나가서?
사실 정말 계획 없이 나왔어요. 뭐든 하고 싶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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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니면 정년퇴직일 것 같아서 그 두 개 중 고른 거예요, 저는. 그래서 일단 처음에 한 일은 제가 그 유튜브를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 제안을 많이 받는데 제안 받은 것 중에 지금 상업 임용고시 강사를 해볼 수 있겠냐라는 제안이 있어서 그거는 일단 후회하지 않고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그거 먼저 일단 시작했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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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근데 유튜브 하면 제안을 많이 받아요? <laughs>
아니요.
저도 그 생각했는데 어, 우리는 왜 제안이 이렇게 안 들어오지?
<laughs> 아, 이렇게 광고도 하시는데 무슨 말씀이세요?
정말 소중한 광고주님이시고, 예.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임용 강의 이런 학원에서 이제 강의도 하시고, 대학교에서 교수도 하시고, 이제 뭐 유튜브도 하시고, 이렇게 하는데 좀 적성에 맞아요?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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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 사업을 해보셔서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막 내 적성에 맞다 이런 생각이보다는 그냥 일쳐내기 바쁜 느낌이 좀 강합니다.
아, 일이 그렇게 많아요, 지금?
지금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이야, 감사하게도 뭐 수상소감이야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이쪽으로 와주세요. 옥티 이쪽에.
이거, 이거, 이거 약간 노리고 오신 거 아니야?
<laughs>
우리한테 연락한 거?